프랑스 명품 브랜드 겐조의 창립자이자 일본 패션 디자이너인 다카다 겐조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별세했습니다. 에이에프피 통신 등은 겐조가 현지 시간 사 일 프랑스 파리 인근 뇌이쉬르센의 한 병원에서 향년 팔십일 세로 타계했다고 보도했는데요. 유족들은 언론을 통해 겐조가 코로나십구 합병증으로 숨졌다고 밝혔지만 겐조 홍보 담당자는 아직 사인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 천구백삼십구 년 일본 효고현에서 태어난 겐조는 문화복장학원을 졸업 후 그가 살던 아파트가 철거당하며 받은 보상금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꿈에도 그리던 파리로 편도 이등석 티켓을 끊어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. 유럽에 온 겐조는 파리에 매료되어 돌아가지 않고 머물며 천구백칠십 년 첫 번째 매장을 열고 서구 패션에 기모노를 믹스하는 등 일본과 서양의 문화를 접목한 작품들로 프랑스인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출시했습니다. 이후 여성 컬렉션으로 디자이너 생활을 시작한 겐조는 천구백팔십삼 년 남성 컬렉션을 선보였고 천구백팔십팔 년 향수를 출시했습니다. 겐조 향수병에 그려진 꽃은 겐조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겐조는 천구백구십삼 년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에 자신의 브랜드를 매각했고 천구백구십구 년 은퇴를 발표하면서 삼십 년에 가까운 디자이너로서의 경력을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까지 하이뉴스 곽도훈 기자였습니다.